뭐죠?
뭐죠?
이게 뭐죠? 어? 뭐죠?
뭐죠?
이게 뭐죠?
앞이지 마!
그렇죠. 카라인!
구척은 벤치에서 요요 선수가 출발을 하고요. 월드클래스는 이야누 선수가 벤치에서 출발합니다.
에프씨 구척장신 대 에프씨 월드클래스의 경기 시작합니다. 네.
자, 벌써 긴장감이 맴돌죠.
그렇습니다. 자, 카라인.
또, 또 들어가, 들어가!
조심스럽게 뒤에서 공 만지는 카라인, 끊어내는 김진경.
카라인, 어, 카라인 눈빛이 오!
나티! 하지만 예.
자, 허경희가 잡아냈죠. 자, 이현이에게 바로 다이렉트.
아, 이현이
아,
킥인입니다. 월드클래스.
애기 화이팅!
카라인에게.
카라인.
왼쪽 봐, 경희!
아, 카라인 보세요. 패스.
어, 아, 그대로.
아,
자, 허경희가 킥인 준비합니다.
그렇지, 잡어.
자, 이현이에게 잘 전달됐습니다.
니가 해, 니가 해, 니가 해, 니가 해.
이현이 이걸 뚫고 가나요? 애기 막아서고 있습니다. 독일의 애기.
구척의 볼입니다.
자, 구척장신 좋은 위치에서의 킥인입니다.
진경아, 가, 가.
자, 이현이가 빼주고 김진경! 자, 이현이가 빼주고 김진경! 구척장신 선제골 기록합니다.
김진경.
월드클래스의 볼입니다. 나티 빼줬습니다. 오, 애기.
애기.
김진경이 한 발 먼저 걷어냈습니다. 카라인. 자, 사오리에게 바로 연결됐어요.
오,
니가, 니가 해.
자, 사오리가 방향 전환하고.
하나 나가, 현이가 나가. 골키, 나도 하다, 나도 하다, 나도.
하지만 그대로 벗어납니다.
우리 세컨 볼.
헤딩 또 헤딩.
애기가 올렸습니다. 따라가는 나티.
오, 다리 올리면 안 되죠.
오, 발이 너무 높아요.
발이 높죠.
자, 이런 건 반칙입니다.
네.
김진경.
자, 김진경의
김진경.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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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주카포가 완전히 돌아왔네요. 자, 이현이. 사오리. 나티.
오.
순간적으로 이 대일 패스 너무 좋았는데요. 차서린 몸싸움 해줍니다.
아, 차서린 피지컬 좋아요.
네, 돌아섭니다.
어, 차서린.
차서린, 차서린.
아, 없어요.
카라인, 차서린.
자, 차서린.
자, 밀어내는 애기. 허경희. 다시 한번 허경희. 오, 이현이 잡았어요.
자, 이현이.
그렇지.
이, 이현이!
이현이.
오, 오, 그래도 지금 계속 유효 슈팅 비슷하게 가고 있어요.
진경.
됐어. 다 올렸습니다.
나티!
나티.
또 나가, 서린.
자, 어, 차서린 몸싸움.
아, 차서린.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오우, 깔렸습니다.
차서린의 킥인입니다.
네.
현이한테, 현이야, 현이 쪽으로 올려.
차서린. 어, 깔아줍니다. 아, 나티에게 잘렸습니다.
어, 커터를 했는데요.
어, 허경희.
걷어내 또.
허경희 그냥 건져내는 게 없어요.
자, 퍼스트 터치 멈춰 세워놓고,
아, 와, 빨라.
퍼스트 터치 멈춰 세워놓고, 김진경.
아,
김진경 나티에게 걸렸습니다.
다시 허경희에게.
노룩 패스였어요.
오!
오!
자, 차서린에게. 오!
오! 이야, 차서린의 멋진 스루패스.
이현이에게. 자, 다시 허경희에게.
자, 김진경 쪽!
아, 김진경 쪽.
아!
어.
애기 킥인입니다.
천천히.
올렸습니다. 끊어내는 김진경. 오, 헛발질! 애기.
어, 예.
어, 밀고 올라갑니다.
어, 애기 선, 어, 카라인.
카라인.
흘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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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려.
자, 애매하죠? 자, 애매하죠? 이거, 오.
오, 안으로 들어가면 안 돼요. 케시 안으로 들어가면 안 되죠.
김진경 선수 킥 감각이 워낙 좋기 때문에 지금 전진 배치돼서 여차하면 때립니다. 자, 이번엔 뭘까요? 이현이와 김진경. 이현이 뛰어들어가고 김진경 올렸습니다. 오! 자, 다시 한번 김진경이 준비하는 구척장신의 킥인입니다.
언니 들어온다고! 언니 들어온다고!
김진경.
김진경.
오! 허경희! 김진경.
김진경.
오! 허경희! 씨, 골킥입니다.
그렇지, 니가 해.
이현이, 이야누,
이야누. 아, 이야누.
나갔어, 나갔어, 우리 거.
차서린의 킥인입니다.
그렇지, 또 해, 또.
자, 나티. 아, 지금도 커트가 됐어요.
야, 차서린 보세요, 저.
오,
어우. 야, 차서린 보세요, 저.
오, 오, 자, 김진경.
어우. 오, 차서린 수비 좋아요.
자, 이야누.
오, 몸에도 안 밀려.
자, 일 대일입니다.
자, 이현이.
일 대일. 이현이, 이현이, 접고, 이현이.
야, 이현이.
자, 왼발이에요. 아, 때리지 못합니다.
자, 차서린.
차서린, 볼이 좀 튀었습니다.
어우, 길어요.
자, 차서린 걷어냅니다.
우리 거.
카라인 선수의 킥인입니다. 올렸습니다.
또.
나티, 허경희.
볼이야. 패스.
자, 빈 공간으로 김진경에게
어, 이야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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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구척장신의 볼입니다. 구척장신의 킥인입니다. 이현이에게, 이현이 김진경에게, 김진경 때리나요? 캐시의 선방입니다.
캐시.
어, 캐시 잘했어. 너무 잘했어.
캐시. 날이 서 있습니다.
자, 진정선 있거든요.
빼주고 진정선!
진정선. 이거!
진정선! 진정선!
아, 이거 한 방씩 재미 보는 사람인데 진정선 선수가.
캐시가 올렸습니다. 이번엔 사오리. 아, 겹쳤어요. 겹쳤어요. 벌려줘야 됩니다. 카라인, 허경희.
아, 퍼스트 터치 너무 좋아요.
우와.
네가 해. 슈팅 때려, 때려.
자, 차서린.
잘해요, 차서린.
자, 김진경. 오, 맞았습니다. 다 올렸습니다. 차서린. 어? 네, 어, 케시 몸을 날리면서 잡아냅니다.
오. 어, 캐시.
오케이. 다시 다시. 오케이, 차분하게. 천천히, 천천히.
야누, 야누.
야누 나오고 다시 애기가 괜찮은가 봐요. 쉬게 해주고 요요 들어갑니다.
골킥입니다.
앞으로.
앞으로.
그렇지.
자, 애기가 앞으로 잘 줘.
그렇지. 해, 해, 네가 해, 네가 해.
어!
그렇지. 해, 해,
어?
어, 돌아섭니다.
네가 해, 네가 해.
이야, 사오리의 나티가 킥인 하죠.
카라인 때립니다.
오! 김진경이 잘 막아냈습니다.
코너킥입니다. 월드클라쓰. 나티.
붙어.
Go. 골키퍼 앞에. 골, 골키퍼 앞에.
뭐죠?
뭐죠?
이 뭐죠? 어? 뭐죠?
뭐죠?
이 뭐죠?
앞이지 마.
헤이.
그렇죠. 카라인! 그렇죠. 카라인!
완벽합니다. 와!
동점골입니다. 동점골! 자, 다시 한번 킥오프 하겠습니다.
기다려, 기, 기다려.
이현이 바로 한번 때려봅니다. 네, 오, 네. 캐시 올렸습니다. 자, 나티, 어, 요요의 헤딩 처리.
어, 요요.
헤딩! 좋아, 좋아.
나티의 kick-in입니다.
사람만 잡아줘.
나티. 자, 굴절됐고요. 자, 김진경이 한 발 먼저 걷어냈습니다. 카라인 그대로 벗어납니다. 자, 허경희가 kick-in 준비합니다.
다음 사이버. 잘, 잘라. Go.
자, 나티에게 잘렸습니다.
쳐.
왼발에 발.
나티 돌아서지 못하게 김진경, 카라인. 아, 사오리에게 바로 연결됐어요.
오!
사오리! 허경희 걷어냅니다.
진짜.
아, 허경희는 걷어낸다는 게 이현이에게 패스까지 됐네요. 걷어낼 때 동료가 있는 쪽으로 걷어냅니다. 커트 이퀄 패스.
구척의 볼입니다.
자, 이현이가 빼주고, 자, 김진경. 오, 몸에 맞고, 이현이!
오! 오!
이현이!
오!
대단합니다, 캐시.
캐시! 요요 선수가 나오고 다시 차서린 선수가 들어갑니다.
나티 잡아줘. 서리 언니 good이야.
골킥입니다. 캐시.
언니, go, go, go. 언니 go! 언니 go! 언니!
캐시.
와, 잘 던져요.
예. 아, 허경희가 처리했습니다.
오케이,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나왔던 거 봐. 나 나가야지, 나가, 나가 또. 또 해, 또 해.
오, 자, 이현이 그대로 뚫고 갑니다.
요!
이현이, 이현이.
아, 너무 가요. 이현이 계속.
자, 세워놓고 이현이 뺐습니다.
아, 이현이가 계속 너무 가거든요.
김진경. 아, 아, 애기 선수가 김진경. 자, 또 한 번 올렸습니다. 오,
야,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 지금. 알았어?
자, 구척장신이 다시 한번 리드합니다.
네.
네, 나 사오리로 간다. 바로 바로 때려!
야야야.
자, 또 한 번 이현이. 이현이 선수의 전방 압박. 이현이.
받아줘 그럼. 그렇지. 받아줘 그럼.
아, 전방 압박을 이현이 선수 혼자 하네요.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아씨. 나티!
넘어 넘어 넘었다.
자, 나티가 일단 살려내고요. 사오리 쪽으로 빼줬습니다.
흘려 흘려.
어?
계속 계속 계속.
아, 손에 맞았어요.
아, 사오리가
대신 김진경이 준비합니다.
자, 한 방 있죠.
예. 자, 꽂아 넣나요? 김진경!
아유, 세요. 세요.
높았습니다. 케시 선수 골킥입니다. 잘 던졌습니다.
넘었다 넘었다 넘었다. 그냥 그냥 흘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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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려.
또, 또, 시,
자, 사오리 돌아섭니다. 자, 사오리 돌아섭니다. 사오리! 자, 사오리 돌아섭니다. 사오리 골!
역시 오늘 정말 치열한 경기네요. 벌써 전반에만 네 골이 터졌습니다.
야, 킥오프하겠습니다.
야.
차서린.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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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자, 자, 이현이.
오.
예.
빨리 빨리! 앞에!
카라인.
해, 해, 네가 해.
자, 나티.
오케이.
어, 오우, 야.
아, 오, 야, 이거.
마르세유 턴 비슷한 건데요.
예, 나올 뻔했어요.
예.
근데 어?
육십, 육십 퍼센트 마르세유 턴.
예, 뭔가, 근데 운으로 나올 뻔했어요.
어. 예.
허경희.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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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나티 선수가 수비를 잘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자, 오케이.
자, 이현이에게 좋은 패스입니다.
오, 이현이 잘 잡아놨어요, 이현이.
자, 아, 사오리가 낚아채나요?
이현이 터치 좋아요. 아, 사오리.
사오리. 자, 애기.
아, 애기 여유로워요. 애기 여유로워요.
사오리.
아, 애기 진짜 여유롭게 차네, 볼.
사오리. 다시 한번 애기를 거쳐갑니다.
자, 나티에게.
나티.
자, 다시 애기.
또 한 번. 자, 사오리에게, 사오리.
자, 사오리에게. 오, 때렸어요, 그냥.
자, 김진경. 올라가. 어, 이현이, 이현이.
아, 김진경. 센스 있게 이현이.
올라가. 어, 이현이, 이현이.
아, 김진경. 센스 있게 이현이.
이현이.
아, 잡아놓고, 어, 좋아요.
자, 세워놓고.
다시 내줘야죠.
차서린.
아니에요. 이현이, 이현이.
자, 따라갑니다. 애기. 자, 살려냈습니다. 자, 그대로 김진경. 자, 허경희.
자, 때리기나요? 안 때려요. 서린이.
자, 차서린. 슛!
서린! 어, 어우.
아, 오. 아, 나갔네요.
나갔어요.
자, 김진경이 준비하는 구척장신의, 자, 빼었어요. 진정선!
야!
어! 전반전 끝났습니다. 자, 후반전 시작됩니다.
나가 이제!
자, 이현이가 바로 때렸습니다.
어우, 저게.
월드클래스의 볼입니다.
어우.
이현이. 어, 가까스로 내줬는데요. 이현이! 어, 가까스로 내줬는데요. 이현이! 내줬는데요. 이현이! 열렸어요! 열렸어요! 김진경이 코너킥을 준비합니다.
나가!
자, 뺐고요. 진정선!
우와! 진정선! 우와! 바로 전개합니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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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하지만 그대로 벗어납니다.
야, 이거 인정이다. 이거 인정이다 진짜. 한번 헤딩 헤딩. 차 차야 돼 차야 돼.
나티.
오,
사오리 잘 전달됐습니다. 와, 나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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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리. 사오리 잘 전달됐습니다. 와, 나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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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리. 왼발 슛! 아! 왼발 슛! 아!
자, 또 해, 또 반대야, 반대 현이야.
머리 머리. 흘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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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려.
자, 월드클래스의 kick-in. 자, 어떤 선수에게 넘길지. 자, 월드클래스의 세트피스가 굉장히 무서운데. 자, 나티에게! 오, 나티! 자, 나티 다리 사이로. 하지만 걷어내는 김진경. 요요. 요요.
어유, 좋아요.
예, 요요 갑니다. 요요.
어유, 좋아요.
예, 요요 갑니다.
어유.
어, 요요 올라갑니다.
오, 좋아요.
Kick-in입니다. 월드클래스. 오.
그렇지, 또
오.
또 그렇게 해서. 또 이쪽으로 서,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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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이쪽, 그렇지, 이쪽 더. 됐어.
자, 나티가 오! 오!
오, 요요 뭐 괜찮다고 그냥 온몸으로 다 막아내요.
괜찮나요?
어.
아, 이현이 선수 돌아오고 요요가 빠졌습니다.
계속해서 월드클래스의 킥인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리, 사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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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전골입니다. 월드클래스의 역전골! 오늘 멀티골 기록하는 사오리입니다.
자, 오늘 골 많이 터지고 있습니다.
네.
예.
골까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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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흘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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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려.
이현이 그대로 벗어납니다.
오케이 오케이.
캐시가 올렸습니다, 이번엔. 자, 이걸 살려내긴 어렵죠.
자,
진정선 골킥. 나티.
아, 그렇지, 발태. 나도, 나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터프라, 진경아, 너도.
또 한번 나티. 자, 허경희. 애기.
자, 또 월클에.
자, 사오리. 어, 카라인. 오, 자, 이현이 역습이에요.
오,
이현이, 이현이. 오, 자, 이현이 역습이에요.
오,
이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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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현이. 자, 이현이 살렸어요. 이현이 일단 세워놓고 이현이 뒤로 뺍니다. 김진경! 아!
아, 헐. 괜찮아요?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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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경기가 다시 시작되겠습니다.
길게. 바운드! 넘었어! 넘었어!
오! 자, 자, 사오리!
헤딩!
오! 자, 자, 사오리! 자, 사오리! 오! 아깝습니다. 아깝습니다. 나티의 헤딩. 골대를 맞고 나옵니다.
괜찮아, 나티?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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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얼음 좀, 얼음 좀요. 네, 얼음.
지금 공격수들을 늘렸기 때문에 공격 지역으로 전달이 일단 돼야 해요.
침착하자.
진정선. 자, 이현이. 이현이 돌아 들어갑니다.
넣자, 넣자!
침착!
언니.
등져, 등, 등! 그렇지, 등져.
자, 이현이 허경희 쪽으로. 허경희! 허경희! 아깝습니다.
자, 빠발, 빠발!
이현이! 아, 이현이! 이현이! 야!
아, 제발! 괜찮아.
경희야, 경희 바로 해줘. 경희 바로 해줘. 경희야, 바로 때려.
자, 나가, 나가!
여기.
경고까지 받았습니다, 지금.
카라인 핸드볼 반칙으로 경고 그리고 페널티킥입니다.
네.
세컨.
자, 허경희 열두 경기에서 무려 열한 골을 기록하고 있는 수비 라인에 서 있었지만 득점 기계입니다.
아, 네, 접니다. 캐시 편하게 해, 편하게.
그대로! 그대로! 동점골입니다. 구척장신의 동점골!
이제 너무 사랑해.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다시 하자.
잘했어. 멘탈 살아났어.
야, 진짜 우리 왜, 왜 드라마야?
계속 그대로 해, 계속 그대로 해. 나, 내 좀 나가. 현이야, 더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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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나가, 나가.
허경희, 허경희, 이현이에게 헤딩으로 전달됐습니다. 나티, 차서린 따라갑니다.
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놓고, 어, 아, 좀 셌어요.
월클의 볼입니다. 이현이 그대로 벗어납니다.
오케이.
넘었다, 넘었다, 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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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가.
자, 나티.
넘어, 넘어, 그냥 가. 가, 가, 가. 우리 가, 우리 가, 우리 가.
자, 사오리. 오! 잡아내고 있는 진정선 키퍼입니다. 진정선 골킥입니다.
흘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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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려.
이현이 따라갑니다만.
자, 후반전 이 분 남았습니다.
구차 화이팅!
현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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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이야.
허경희.
야, 이거 바운드가, 바운드가! 야, 이거 바운드가, 바운드가!
안 돼, 앞에.
자, 구척장신의 킥인.
그렇지.
자, 이런 건 캐시가 당황 안 하죠.
올라가자.
캐시.
그대로 벗어납니다.
그렇지, 헤딩 또. 반대 또, 그, 가. 가, 또 가, 그랬어. 중지야 또.
차, 차.
이현이.
오른발, 오른발, 오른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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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나와, 나와.
차서린.
또. 또 해, 또, 또, 가, 또 가. 또 가.
동료를 맞췄어요.
동료를 마치고 구척의 볼입니다.
빨리 들어와. 때려, 자.
자, 김진경. 자,
어, 또, 또. 슛 때려 또. 네가 잡아, 잡아.
사오리가 뛰어갑니다. 진정선. 오, 골문 없어요. 골문에 선수 없어요. 오, 골문 없어요. 골문에 선수 없어요.
오리, 오리. 나가, 나가, 나가. 서울 나가, 나가. 서울 나가. 서울 나가, 서울 나가.
언니, 걷어내, 걷어내.
아, 나가, 나가, 나가. Go, go, go.
자, 골대 비었습니다. 오, 헛발질. 오, 자, 허경희 코너킥.
한 골 더 넣자.
진경이. 또 나가.
자, 오, 허경희.
허경이가 막아냈습니다.
오버헤드 킥 수비였습니다.
안 다치게. 다치면 안 돼, 경희. 공간 주지 마.
한 골 싸움으로 이제 슬슬 가고 있습니다.
나가.
자, 뺐습니다.
그렇지, 또.
걷어내는 허경희.
흘려, 흘려. 흘려, 흘려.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한 골 넣자.
월드 클래스의 kick-in.
천천히, 천천히.
자, 케시, 허경희, 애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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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오리. 오케이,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카라인의 kick-in.
제발.
허경희.
언니. 가! 가! 언니.
자, 어, 이현이에게 굴렸는데 카라인이 기다립니다.
허경희 지쳤어요.
허경희 또 한 번 잘랐습니다. 허경희, 이현이에게. 자, 허경희, 왼발 슛.
허경희. 허경희.
허경희, 왼발 슛.
허경희. 아, 지쳤어요, 허경희 선수.
왼발은 좀 어렵죠?
앞에, 앞에.
또 나가, 경희야.
나티, 지금 허경이가 지쳤거든요.
네.
드리블.
나티.
쳐, 쳐.
나티 올라갑니다. 나티. 자, 꺾었습니다. 이현이 맞고 나갔습니다. 킥인입니다. 월드클라쓰.
애기, 애기.
자, 애기.
애기, 애기.
자, 애기. 오!
애기, 애기.
자, 애기. 오! 자, 애기. 오! 애기. 애기. 자, 월클이 네 번째 골을 기록합니다.
어렵겠다, 어렵겠다. 그래, 끝까지, 끝까지.
나티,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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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자,
흘려, 흘려.
또, 그 앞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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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앞에서, 앞에서.
구척의 기적이 일어날지.
레코드, 레코드, 레코드. 와!
이현이.
흘려, 흘려, 흘려!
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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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가.
이현이
가, 이거 앞에 가. 어.
따라갑니다만 월클의 볼입니다.
나티 더 들어가. 됐어.
캐시.
뒤에, 뒤에 잡아, 잡아.
나티. 아. 자, 일단 구척장신의 볼입니다.
이리 올라가, 서린아.
잡아.
선도 올라가.
자, 나티가 뺏기지 않았습니다. 사오리가 잡았습니다. 사오리, 차서린.
수비를 하면 안 되죠. 지금 다 공격 쪽에 한 명 정도 있어야 돼요.
네. 자, 아, 아, 사오리 열렸어요. 사오리 왼발 슛! 막혔습니다. 김진경, 사오리 맞고 나갔습니다. 구척장신의 킥인입니다.
헤딩!
올렸습니다.
어, 코너킥.
올렸습니다. 일단 코너킥.
다 써. 코너.
바로 육 번. 야, 들어가!
골대로!
이리 와, 이리 와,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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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기적이 일어날지.
마지막 시간대 허경희.
오케이, good.
어, 다시, 다시.
아.
아, 경기 끝났습니다. 경기 끝납니다.
종료됩니다. 경기가 종료가 됩니다.
거짓말. 거짓말.
앞으로 멋진 경기를 보여주는 에프씨 월드클라쓰. 젊은 피로 리뉴얼된 월드클래스가 앞으로 어떤 경기를 보여줄지 점점 기대가 됩니다.